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그티비 정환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패션 아이템이자 코디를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아이템이죠. 바로 안경을 활용한 코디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안경에 활용된 렌즈는 자외선을 받으면 선글라스로 변하는 호야렌즈의 변색 렌즈, 바로 센서티 투 렌즈를 활용했다 보니까 안경뿐만 아니라 선글라스 코디로도 활용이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필수 패션 아이템인 안경과 선글라스 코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코디는요, 지적인 느낌이 물씬 나는 반뿔테 안경과 그린 컬러의 센서티 투 렌즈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안경테가 주는 세련되고 지적인 느낌에 맞춰서 코디 역시 살짝 지적이면서 세련된 느낌으로 가볼까요? 깔끔한 인상을 주는 기본 화이트 셔츠와 함께 아래로 갈수록 통이 좁아지는 쉐입의 블랙 슬랙스와 블랙 타이를 매치해줬고요. 너무 포멀한 느낌보다는 활용도 높게 착용할 수 있도록 일반적인 자켓 대신 가죽 소재의 무광 아우터를 착용해서 세련된 느낌으로 스타일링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안경까지 착용해서 전체적으로 세련된 느낌의 코디에 지적인 느낌을 더해줬는데요. 렌즈 자체가 자외선을 받으면 그린 계열의 컬러를 띠기 때문에 심플한 black and white 코디에 컬러 포인트를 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선글라스 하면 여름에만 사용하는 패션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겨울에 끼고 다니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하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컬러 자체가 자외선 양에 따라서 실내에선 투명하게, 밖에선 진하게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춰 발색이 되다 보니까 겨울이나 가을철에 착용하셔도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할 수 있고요. 안경을 늘 착용하고 다니시는 분들의 경우 실외에서 실내로 들어왔을 때 굳이 선글라스와 안경을 바꿔 착용할 필요가 없어서 굉장히 편리하겠죠? 다음으로 보여드릴 코디는요, 제가 평소에 애용하는 모스코 램토시의 센서티 투 그레이 컬러 렌즈를 넣은 제품을 활용한 코디인데요. 기본 레이어드용 화이트 긴팔 티셔츠와 함께 다크한 블루 계열의 라운드 니트를 매치해줬고요. 바지로는 그레이 컬러의 핀턱 디테일이 들어간 슬랙스를 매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보리 디테일과 옆면에서 봤을 때 부채꼴 모양으로 떨어지는 독특한 쉐입의 아우터를 매치해서 전체적인 룩에 부담스럽지 않은 포인트를 줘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안경 착용해줬는데요. 안경테 자체가 심플하면서도 베이직한 블랙 컬러의 뿔테 디자인이기 때문에 사실 어떠한 코디와도 잘 어울리긴 하지만 한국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이즈의 안경테보다는 살짝 작은 사이즈의 안경테를 선택해서 클래식한 느낌으로 연출해봤습니다. 렌즈의 컬러 역시 검정 뿔테에 맞춰서 센서티 투 그레이 컬러를 매치해줬는데요. 지금처럼 실내에 있을 때는 일반 안경과 같이 투명하게 발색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안경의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밖에서 자외선을 받았을 때는 진한 그레이색을 띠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은 데일리한 선글라스 느낌으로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미니멀한 느낌으로 가볼까요? 역시나 레이어드용 화이트 티셔츠와 함께 활용도 높은 와이드 핏의 청바지를 매치해줬고요. 아우터로는 목 부분과 스트링 포인트가 매력적인 가오리 핏의 바람막이를 착용해서 부담스럽지 않고 데일리 룩으로 활용하기 좋은 느낌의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이번에도 안경 착용해줬는데요. 아무래도 코디 자체가 미니멀한 느낌이다 보니까 클래식한 느낌의 뿔테와 정말 잘 어울리죠. 렌즈 자체가 블루 라이트와 유해광선은 물론 브이지, 유브이 코팅까지 더해져서 시력을 안전하게 보호해주기 때문에 평소 시력을 위해서 선글라스와 안경을 모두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나 운전 시 안경과 선글라스를 번갈아 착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코디는요, 브라운 컬러의 안경테와 렌즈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바지로는 브라운 컬러의 기본 일자 핏 면바지를 착용해줬고요. 상의로는 화이트 컬러의 티셔츠와 함께 아이보리 컬러의 라운드 니트를 레이어드해서 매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트 그레이 컬러의 숏한 기장의 가오리핏 코트를 착용해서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느낌으로 스타일링해봤는데요. 안경 역시 존재감이 강한 검정 뿔테나 지적인 느낌이 나는 반뿔테보다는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 브라운 컬러의 안경을 착용해줬습니다. 일반적인 브라운 컬러의 안경의 경우 인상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조금 더 활용도 높게 사용하고 싶다면 너무 과하지 않은 호피 포인트가 들어간 안경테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렌즈 역시 자외선을 받으면 브라운 컬러로 발색이 되기 때문에 브라운 컬러가 가지고 있는 모던한 분위기 연출은 물론 눈을 완전히 가려버리는 선글라스보다 트렌디한 tinted 선글라스 느낌으로 착용이 가능해서 앞서 보여드린 그레이 컬러보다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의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칠십오 년 넘게 광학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인정을 받고 있는 글로벌 브랜드 한국 호야렌즈의 센서티 변색 렌즈를 활용한 컬러별 안경 스타일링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렌즈의 소재와 코팅, 설계뿐만 아니라 착용자의 라이프 스타일까지 반영하는 글로벌 브랜드인 만큼 확실히 저도 직접 착용해보니까 어, 너무 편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시력이 안 좋은 분들이나 안경을 착용하지 않으면 인상이 싸나워 보여서 늘 안경을 착용하시는 분들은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번거롭게 안경과 선글라스를 각각 들고 다니는 번거로움이 없어서 어, 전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운전할 때 너무 편해요. 따로 안경테를 구매하실 필요 없이 가지고 계시는 자주 착용하는 안경테로 렌즈만 맞추시면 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시력 보호는 물론 패션 아이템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호야렌즈의 센서티 투로 렌즈를 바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올게요. 안녕!